자, 오늘은 이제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삼 학년 이 학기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구해볼까요? 두 번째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를 구해볼까요? 두 번째, 수일이네 반 학생들이 수일이네 반 학생들이 이제 수일이 수일이네 반 학생들이 어, 급식을 남기면 이를 처리하는데 매일 삼백십팔 원이 든다고 합니다. 매일 삼백십팔 원이 든다고 해요. 자, 한 달 동안 수요일마다 급식을 다 먹으면 모두 얼마를 아낄 수 있을지 어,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여기 교과서, 이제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면은 이제 일, 월, 화, 수, 목, 금 있겠죠. 자, 한번 대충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있으면 이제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제 있을 건데, 여기 보시면 화요일 날이 첫날이네요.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그리고 그 다음에 다 왔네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때 이 삼십 일은 이제 추석이기 때문에 어, 쉰다고 하네요. 추석이라. 그러니까 이제 얘는 뭐 원래 이제 안 먹는 날이죠. 그러면은 한 달 동안 수요일마다 급식을 다 먹으면, 그러면은 여기 해당되는 것이, 여기에 보면 얘는 현장 체험이니까, 현장 체험이니까 역시 얘도 제외시킨다고 하면은 구 일, 십육 일, 이십삼 일, 삼 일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삼백십팔 원을 세 번 아낄 수 있는 거죠. 삼백십팔 원을 세 번 아낄 수 있다는 거는 결국은 식으로 나타내면 얼마냐면 곱하기 삼을 이야기합니다. 이 곱셈식으로 나타내면은. 자, 그러면은 이제 교 소모형으로 알아봅시다 나와 있죠. 삼백십팔을 소모형으로 세 번 놓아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 써놔라 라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읽을 때 얘를 이제 삼백 이제 십팔, 그러니까 십의 자리, 그리고 이제 일의 자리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백의 자리가 세 개 있다는 것은 백 모형이 몇 개 있으면 되겠습니까? 이제 백 모형이 세 개가 있으면 되겠죠. 세 개가 있으면 될 겁니다. 그리고 십 모형은 하나만 있으면 되겠죠. 하나만 있으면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일 모형, 일 모형 같은 경우는 여덟 개가 있어야겠죠. 어, 하나, 이런 식으로. 너는 백모형 세 개, 백모형 세 개, 어, 십모형 두 개, 여기 세 개, 하나, 그리고 여기 여덟. 그래서 삼백십팔이 되죠. 음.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이제 세 번, 어, 곱하기 삼을 해줘야 하잖아요. 곱하기 삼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어, 이게 세 개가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추가로. 그러니까 백모형은 몇 개가 되겠어요? 어, 어, 세 개가, 삼백이 세 개가 있어야 되니까, 이제 구백, 즉, 백모형을 아홉 개 그려줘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지우고. 자, 삼백십팔 곱하기 삼이라고 했을 때, 삼백십팔 곱하기, 어, 삼이라고 했을 때, 보면은, 자, 삼백이, 어, 삼백. 그러니까 이제, 백모형이 이제 세 개가 있, 있죠. 세 개가 더 추가돼야 한단 말이에요. 얘가, 얘가 더 세 개가 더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얘가 삼백이니까 그냥 삼백으로 하면 삼백, 삼백, 삼백. 즉, 어, 백모형이, 어, 그냥 구백이니까 아홉 개 있어야 된다. 아홉 개. 백모형은. 백모형은 아홉 개가 있어야 된다. 반면에 이제 십모형은 하나잖아요. 이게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얘가 세 개 있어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십모형이 세 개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따라서 십모형 같은 경우는 몇 개다? 세 개다. 반면에 이제 일모형이 중요한데, 일모형 같은 경우에는 아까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인데 이 팔이 세 개가 더 있어야 한단 말이에요. 팔, 팔, 팔. 그러니까 팔 곱하기 삼 얼마입니까? 이십사죠. 그러니까 일모형 같은 경우에는 스물네 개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일모형이 이제 스물네 개라고 했는데, 이제 일이 열 개가 모이면은 십모형이 되잖아요. 어, 따라서 여기서 사만 남기고 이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 이십, 얘 같은 경우에는 십모형으로 넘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해주면은, 한번 해주면은, 자, 여기 얘는 없애고, 얘가 이 올라가서 플러스 일에서 다섯 개, 반면에 일은 아까 이십이 올라갔으니까 네 개가 답이 나오는 거죠. 앞에 보면은 정답은 구백오십사가 답이 되겠네요. 구백오십사. 얘를 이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식으로. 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지우개로 싹 지우고, 자, 자, 어, 자, 지우개로 싹 지워보고, 이번에는 이제 식으로, 공식으로 이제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승모형을 사용할 수는 없으니까, 어, 한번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얼추 다 지웠네요. 자, 삼백십팔, 그 다음에 곱하기 삼입니다. 삼백십팔 곱하기 이제 삼이죠. 자, 는 했을 때 이제 얼마가 나오느냐. 이제 우리 교과서에는 이제 승모형으로 이제 잘 나와 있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승모형이 아니라 이제 자기가 스스로 해야 되니까. 자, 한번 보시면은, 보시면은, 자, 먼저 이제 자리값을 이제 명확하게 해줘야 되니까 점점점점을 좀 찍어 볼게요. 아, 좀 지저분하네요. 어, 지저분하니까 좀 잠깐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이 좀 지저분해 보이네요. 좀 넓게 써야겠네. 십팔 곱하기 삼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바꿔서, 자, 이제 점점점점점점점점, 자, 점점점점점점점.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자리값이 명확히 구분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돌아와 봐서, 자, 맨 처음에 어떤 어, 곱셈이든 나눗셈이든 간에 이제 끝에 자리부터 이제 봐줘야 돼요. 여기 삼 밑에서 이제 위를 곱해야 되거든요. 밑에서 위를 곱해야 하니까 이 삼으로 이제 곱해주는 겁니다. 팔, 십, 삼백 이렇게 다 곱해줘요. 그러면은 끝에서부터 계산해보면은 어차피 올림을 해야 되니까 위에 끝에서부터 해야 하는 게 빨라요. 삼에다 팔을 곱하면은 삼, 팔에 이십사죠. 삼, 팔에 이십사입니다. 이십사. 그리고 삼 곱하기 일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십이 자리니까 실제로 숫자는 십이잖아요. 삼십 될 거고, 삼 곱하기 삼백 하니까 구백 되니까 정답은 사, 이, 삼, 오, 구, 구백오십사 이렇게 이제 쉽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좀 더 계산이 좀 수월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계산이 좀 빠르고 수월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다른 방식, 좀 더 간편한 방식으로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계산이 좀 빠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능숙하지 않다면 이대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삼 곱하기 팔을 하면은, 삼 곱하기 팔 하면은 이제 이십사가 나오죠. 이때 그 이를 위에다 올려주는 겁니다. 위에, 여기다 써줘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써줘도 되, 여기다 써줘도 되는데, 일단은 어, 위에다 이제 교과서대로 위에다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삼, 팔에 이십사, 그쵸? 삼, 일은 어, 삼 곱하기 십, 삼십. 그러니까 삼, 십이 자리에다 써주면 되는데, 위에 이가 올라가 있죠? 더해주면은 오. 삼 곱하기 삼백 하면은 구백. 딱 자리값 써주면은 구백오십사 바로 나오죠. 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 십삼 쪽에 한번 풀어보면 될 것 같고, 어, 그 십삼 쪽에 이제 네 번째 그 계산해 봅시다 활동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해보시고 그 다섯 번째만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화면을 전체를 지워, 지워볼게요. 자, 다 필요 없으니까. 어, 자, 그 지금 잠깐 멈추고 이제 싹 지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문제 보면은 지혜와 슬기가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계산 결과가 더 큰 곱셈식. 그러니까 둘 다 계산해 봐야겠죠. 자, 지혜. 자, 지혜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사 곱하기 삼을 들었습니다. 반면에 슬기 같은 경우에는 백오 곱하기 사를 골랐죠. 자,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혜부터 계산해 볼게요. 백이십사 어, 곱하기 삼. 지혜 같은 경우에는 앞에 숫자가 크고 슬기 같은 경우에는 뒤에 숫자가 크네요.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삼 곱하기 사 하면은 십이가 나오죠. 십이 써주면 되겠습니다. 십이니까 십의 자리에 써야겠죠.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이. 하지만 이게 십의 자리니까 사실은 이십이잖아요. 삼 곱하기 이는 육, 그러니까 육십. 위에 있는 십을 이제 일을 더해주면은 칠십 이렇게 될 거고, 삼 곱하기 이제 백 하면은 삼, 일은 삼. 그래서 삼백칠십이가 답이 되겠죠. 그럼 슬기는 어떨까요? 백오 곱하기 사라고 했습니다. 자, 사, 오, 이제 이십이죠. 이십인데, 자, 사 곱하기 영은 영이죠. 위에, 밑에 위에 있는 이십 그대로 내려오면 됩니다. 사 곱하기 일은 이제 정확히 사 곱하기 백은 이제 사백, 사백이십이네요. 자, 그럼 누가 더 큽니까? 예, 그렇죠. 슬기가 더 크죠. 그래서 이제 슬기를 정답으로 고르면 되겠습니다. 이런 곱셈 계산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연습해가지고 그 숙달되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고 한데, 일단 계산 연습도 부지런히 해가지고 그 능숙하게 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